독일에 살다 거의 초등학교 전체를
이상한 아저씨 세 명이서 말 걸길래?
뭐, 한 분이 계속 쳐다보시길래.
변태인가 보다.
아,
<laughs> 무조건 빗질 먼저입니다.
음.
왜냐하면 컬은 엉키면요 안 예뻐요.
네.
하고 싶은 머리 있으세요?
봐온 게 하나 있긴 한데,
네네. 곱슬이 좀 있는 거죠?
근데 좀 방술 있어요. 좀 컬이 몇 개월 지나도 오래 갔으면 좋겠어가지고.
어, 그건 오래 가는 거는 다 오래 가기는 할 건데 일단은 피고 들어갈 거예요.
아, 네. 음, 네.
곱슬이 있기 때문에 시간이 지-, 시간 별로 안 지나도 파마만 하면은 아마 되게 많이 부시시해질 거예요.
네.
네, 그거 그냥 싹 다 잡아줄 거거든요.
음, 네.
좀 깔끔한 웨이브가 좀 나오면 좋을 것 같아갖고 앞머리 열심히 기르고 계시네요.
네, 앞머리 조금 길어요.
아, 여기 볼륨 살짝 살려줄게요. 기장은 안 자르는 대신에. 하나, 둘, 셋, 넷, 여섯. 기장 그대로 다 살린 상태에서 들어가도록 할게요. 이쪽으로 잠깐 오실게요. 샴푸 건네드릴게요. 오, 아래쪽에 손상도가 꽤 있네요.
네.
<laughs> 괜찮습니다. 이것도 빗질 잘 되게 해줄게요.
네? 네.
나이가 어떻게 돼요?
전 스물다섯 살이에요.
어?
구십구 년생.
완전 좋은 나이. 남자친구 있어요?
네, 있어요.
어, 오래됐나요?
아니요, 이제 한 달 넘었어요.
풋풋할 때네.
<laughs>
같이 여행 가나요, 이번에 그러면?
이, 삼 주 전에 갔다 왔어요.
어? 어디 다녀왔어요?
강원도 동해, 동해바다.
동해. 동해 너무 좋죠.
네, 처음 가봤는데 좋더라고요.
어, 처음 가봤다고요?
네, 동해를 처음 가봤어요. 동해바다는 처음이었어요.
아, 그럴 리가. 어렸을 때 엄마 아빠 데리고 갔을 거야.
아, 어렸을 때는 해외에서 좀 살다 와가지고 독일에 살다 왔어요.
어. 어? 어디요? 언제부터 언제까지 살다 온 거예요?
거의 초등학교 전체를 외국에 살다 왔어요.
와. 그리고 중학교 때 올라왔구나.
네네.
어, 음,
다시 가고 싶다. 마지막 머리 한 게 십이월이에요.
어, 뭐 하셨어요, 그땐?
파마 한 게 남아있는 거예요.
아, 그때도 되게 얇게 했네요.
네.
<laughs> 진짜 예쁘게 해줄 거니까.
네.
형제가 있어요?
네, 저희 오빠 있어요.
어, 어. 오빠랑 친한가요?
오빠, 어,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오.
아, 어렸을 땐 진짜 많이 싸웠어. 때리고, 막 문 부러졌거든요.
오. 헐.
하도 막 나오라고 막, 막 차가지고 오빠가.
형제가 있으면 좋죠.
있으세요?
아니요.
아, 외동이세요?
저 외동이어가지고 좀 외롭게 자랐습니다.
아,
그래서 둘을 낳았죠. 첫째는 말을 좀 알아들으니까 사고를 그렇게 많이 치진 않는데, 둘째가 한창 막 이것저것 꺼내고 위험한 거 만지려고 하고 막 그럴 때거든요.
네. 음, 음, 네.
그래서 이제 가끔씩 언성이 높아질 때가 있어요.
음,
안 돼, 안 돼, 안 돼! 이러면서.
음,
그러면은 첫째가 울면서 오면서 동생한테 예쁘게 말해달라고.
네. 네. 헐, 너무 착한데요?
<laughs> 어른이라서 못하는 것들 있잖아요. 네.
네.
그런 것들을 애 때문에 같이 경험을 하게 되니까 좀 재밌는 것 같아요.
어, 네.
내일 비 오거든요. 네. 일기예보에 비 온다고 돼 있어갖고 지금 우리 가족 전부 다 그 우비를 샀어요.
어,
그냥 바깥에 나가서 비 맞으면서 놀려고.
네, 어,
그래서 비를 한번 느끼게 해주는 것도 괜찮을 것 같다. 음, 이상한 아저씨 세 명이서 말 걸길래
어, 한 분이 계속 막 쳐다보시길래 좀,
아, 변태인가 보다.
아, 네, 왜 이렇게 계속 쳐다보시지?
<laughs>
막,
이렇게 지금 유튜브를 찍으면서 그때부터 했는데 내가, 내가 만든 건데? 라는 거를 알리기 위해서 증명, 그쵸.
음, 음, 꾸준하게.
증명하는 식으로. 네, 샴푸 해드리겠습니다. 이쪽에 보실게요.
어, 헤어 모델 같은 경우는 어떻게 구하세요? 보통?
이제 인스타그램에 올리면은 많이 구해줘서
연락이 막 와요?
그래도 보통 올리면은 좀 바로바로 구해지는 편인데
음, 어, 네, 펴졌네요.
많이 괜찮아졌죠. <laughs> 맞아요. 이제 엄청 부드러워졌어요.
음,
그 헤어 모델을 좀 겁내시는 분들 보면은 경력 없는 사람이 연습용으로 내 머리를 쓸까봐.
네, 음, 음,
수영은 어떻게 시작했어요?
네. 아기 때부터 하다가 네, 작년에 인명구조 땄거든요. 그 자격증으로 일할 수 있다 해가지고
폐활량이 진짜 좋겠어요.
막 엄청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잠영으로 레인 하나 찍을 수 있나요?
어, 한 삼십 미터는 갈 수 있어요.
와.
음, 여기 올림픽 수영장 같은 경우는 오십 미터예요.
아, 되게 기네요. 그건 약간 그 대회용 아닌가요?
네, 맞아요. 저는 배영을 되게 좋아해요.
어, 비버 타입이구나.
음, 음.
<laughs>
지금 되게 잘 나와가지고 쭉쭉.
어, 그래요?
네.
배영이 자꾸 어떻게 잘 나가지? 어느 정도 탄력을 갖고 있는지 모발 탄력 테스트 좀 하고 진행할게요. E인가요?
아, 저 I예요.
I세요?
어, 옛날에 E였는데, 네, 바뀌었어요.
바뀌었어요?
엠비티아이 어떻게 되세요?
이엔에프제이예요.
어, 진짜요?
네.
성격 좋으시네요.
아, 좋은 거예요? 아,
아, 제가 그냥 에프제이를 제가 좋아해가지고,
어, F, F가 뭐였죠? J는 계획적인 거잖아요.
네, F가 약간 공감성이 좀 뛰어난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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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공감, 공감 능력.
능력이 진짜 T인 사람들은 저랑은 좀 힘들더라고요.
F세요?
네.
걔네, 그 사람들은 약간 냉정하다의 느낌으로 한 대화가 절대 아닌데, 우리가 느끼기에는 좀 냉정한?
음, 아, T예요?
저희 와이프. D. 손질하는 법을 배워야죠.
네.
무조건 빗질 먼저입니다.
음.
왜냐하면 컬은 엉키면요 안 예뻐요.
네. 아, 진짜요?
면의 형태로 이루어져 있는 드라이한 것 같은 느낌의 웨이브를 좋아하는데 절반을 그냥 갈라버려요.
네. 네.
앞쪽으로 그냥 갖고 와서 빗질하세요. 그래도 첫 번째 웨이브는 무조건 눈썹 살짝 위에서 시작이 돼요.
음, 음.
그래서 그 아래를 살짝 통통통통 쳐보면은 여기가 이제 살짝 들어간 것처럼 보이거든요.
네.
이런 식으로 잡히거든요. 음, 뒤에도 마찬가지로 얘랑 같이 연결되게끔 이어서 웨이브를 한번 만들어 보면 그냥 만들어질 거예요. 아.
음.
이 상태에서 이 들어가 있는 부분만 말려주면 끝나요.
음. 음, 음.
근데 얘는 그냥 지금 쏙 들어가 있는 부분 여기만 있고 말리면 고집이 센 거예요.
네.
컬은 마음에 드나요?
네.
잘 어울리는데요?
네.
어, 확실히 지금 곱슬이었는데 원래 파마하면 좀 부시시 하잖아요. 근데 좀 깔끔하죠.
네.
네.
음, 음.
말려야지만이 확실히 조금 더 되게 탄력 있게 나오는 머리이기 때문에 드라이한 느낌의 스프레이가 훨씬 더 잘 어울립니다.
음,
빗질 잘 되는 스프레이라서 빗질에도 아주 되게 잘 될 거예요.
음. 음.
수고 많으셨고요. 저쪽에서 애프터 한번 찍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마음에 들어요?
네.
네.
너무 아파요.
<laughs>